여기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파리 생제르맹 선수를 대거 영입하는 것을 추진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프랑스 매체 피에스지 인사이드는 피에스지 선수 중 세 명이 맨유에 관심을 받고 있다. 맨유는 이강인, 네베스, 멘데스 영입을 계획하고 있다. 피에스지가 챔피언스리그에서 선보인 경기력으로 인해 맨유는 피에스지 선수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버풋볼클럽은 이십일 일 맨유 영입설이 있는 선수 중 멘데스는 피에스지와 재계약 협상 중 맨유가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자 맨유의 관심을 이용해 피에스지에 더 높은 급여를 요구하기도 했다. 멘데스는 지난 이월 피에스지와 계약을 연장했고 일 년 연장 옵션을 포함해 이천삼십 년까지 오 년 재계약을 체결했다. 맨유는 멘데스와 피에스지의 재계약에도 불구하고 멘데스 영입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매체는 피에스지는 맨유가 영입을 원하는 세 명의 선수 중에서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선 이강인만 이적 가능하다는 뜻을 나타냈다. 멘데스와 네베스에 대해 피에스지 경영진은 이적 불가라고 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강인은 최근 맨유 이적설이 꾸준히 언급됐는데요. 다만 이강인은 다양한 이적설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종료 이후에도 피에스지에 잔류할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파리지앵은 피에스지의 캄포스 단장은 이강인과의 재계약을 자신의 우선순위 중 하나로 삼았다. 이강인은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피에스지와 계약 기간을 맺고 있다며 시장 가치 삼천만 유로로 평가받는 이강인 영입을 원하는 클럽은 넘쳐난다. 프리미어리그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강인 영입을 위해 움직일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 프랑스의 초신성 두에의 이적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거액을 장전해 전력 보강을 추진한다는 내용인데요. 맨시티는 펩 과르디올라 체제에서 새로운 시즌을 위해 스쿼드 쇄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풋볼 팬캐스트는 맨시티가 프랑스 리그 강호 파리 생제르맹 공격수 데지레 두에를 노린다고 전했습니다. 두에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 스타드 렌에서 오천만 유로 칠백구십사억 원의 이적료를 기록하며 피에스지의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현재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도 스피드, 민첩성, 드리블 기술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브라질을 포함해 유럽에서 그를 넥스트 네이마르라 부르고 있습니다. 두에는 이번 시즌 공식 모든 대회에서 삼십구 경기에 출전해 칠 골 십일 도움을 기록 중인데요. 같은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이강인을 밀어낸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네이션스리그에서 크로아티아와 맞붙는 프랑스 대표팀에 처음 발탁되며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매체는 맨시티가 이 젊은 재능을 확보하기 위해 구천만 유로 약 천사백삼십억 원의 영입 제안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나 피에스지는 두에를 미래 전력으로 간주하고 있어 방출에 소극적인 자세다.
그럼에도 맨시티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협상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만약 두에가 떠나고 이강인 잔류할 경우 주전 경쟁의 청신호를 켤 수 있는데요. 이강인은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 맨유와 미팅설이 돌았지만 이후 업데이트된 정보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강인은 현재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매체는 맨시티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다수의 방출을 준비하고 있다. 케빈 더 브라위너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샌디에이고와 협상을 진행 중이며 마테오 코바치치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 가능성이 부상했다. 이런 움직임을 통해 화보되는 자금은 두에 영입에 들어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기에 뉴캐슬이 김민재와 이강인을 동시에 주목하고 있다고 알려지며 화제입니다. 김민재는 여름 이적 시장이 다가오는 가운데 이적설에 휩싸였습니다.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했음에도 온전히 회복을 하지 못하며 계속해서 경기를 뛰면서 점차 경기력이 떨어졌고 자연스레 이적 가능성이 전해졌습니다. 독일 에프씨비 차이퉁은 첼시뿐 아니라 뉴캐슬과 유벤투스도 김민재를 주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글로벌 매체 포포투는 이십사 일 뉴캐슬은 김민재의 에이전트와 구체적인 대화를 나눴다. 뮌헨은 적절한 금액이 제시되면 김민재와 이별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뮌헨은 김민재의 몸값으로 오천오백만 유로 약 팔백구십억 원에서 육천만 유로 약 구백칠십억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의 김민재 영입설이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이강인에게도 관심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강인도 김민재와 마찬가지로 이적 가능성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실제로 지난 겨울부터 여러 클럽의 관심을 받았고 뉴캐슬의 이름도 포함이 됐었습니다. 당시에는 피에스지가 이강인을 매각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모든 제안을 거절, 이강인은 프랑스 리그에 남게 됐습니다. 하지만 겨울 이후 이강인의 상황이 달라졌는데요. 이강인은 주전 경쟁에서 밀리며 좀처럼 선발로 나서지 못했고 자연스레 피에스지를 떠날 것이란 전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에는 재계약도 다시 언급됐습니다. 프랑스 푸실은 피에스지의 루이스 캄포스 단장은 이강인과의 재계약을 우선순위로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 기브미 스포츠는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이적료로 사천만 파운드 약 칠백오십억 원을 원하고 있으며 현재 뉴캐슬과 크리스탈 팰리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지속적으로 이강인을 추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러 보도를 종합했을 때 뉴캐슬은 분명 이강인과 김민재에 관심이 있으며 상황에 따라서는 여름 이적 시장에 둘을 동시에 영입하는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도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강인이 전 세계 이천일 년생 선수 중 프로 경험이 가장 많은 선수 중 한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센터 씨아이이에스는 십육 일 이천일 년생 이후 선수 중 프로 경기 출전 경험이 많은 선수들을 조사해 발표했는데요. 이강인은 전 세계에서 활약하는 이천일 년생 선수 중 프로 경기 경험이 여섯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강인은 십육 점 팔 세의 나이로 자신의 프로 데뷔전을 치렀고 그동안 이백팔십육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이강인은 매년 평균 삼십구 점 일 경기에 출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일 년생 선수 중에선 레알 마드리드의 호드리구의 프로 경험이 가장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호드리구는 삼백칠십구 번의 공식 경기에 출전했고 해마다 평균 오십 점 구 경기에 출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일 년생 선수 중에선 호드리구에 이어 레알 소시에다드 쿠보의 프로 경험이 두 번째로 많았고 나이트, 사카, 알베르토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지난 이천십구 년 국제축구연맹 이십 세 이하 월드컵에서 대회 득점왕 홀란드를 제치고 골든볼을 수상하며 전세계 최고 유망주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벨기에 신성 케털라러는 이강인에 이어 전세계 이천일 년생 선수 중 프로 경기 경험이 일곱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이강인의 파리생제르맹 동료 크바라츠헬리아가 전세계 이천일 년생 중에선 여덟 번째로 프로 경험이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이 년생 선수 중에선 레알 마드리드의 카마빙가의 프로 경기 경험이 가장 많았고 리버풀의 흐라벤베르흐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천삼 년생 중에선 레알 마드리드의 벨링엄과 바이에른 뮌헨의 무시알라가 프로 경기 경험에서 나란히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